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의 모든 분야마다 그 분야를 지배하는 법칙들, 원칙들이 있습니다. 만약 건축가가 건축을 설계하는데 그 역학 법칙을 무시하면서 설계하면 그 건물은 부실하게 지어질 수밖에 없죠. 우리들의 삶에서도 역시 법칙들이 있어요. 그런데 삶의 법칙을 내가 모르거나 아니면 앎에도 불구하고 무시하면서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이 올바른 인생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중력의 법칙은 누가 만들었어요? 가끔 학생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뉴턴이요. 딱 이렇게 공부하는 아이들이 많은 말을 해요. 중력의 법칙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뉴턴이라는 과학자는 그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리적인 세상이나 비물리적인 세상 속에 이 모든 것들이 잘 운영되고 유지되도록 법칙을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가 어, 창조주가 만드신 법대로 가야 돼요. 그렇게 갈 때 후회하지 않고 그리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지체들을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내주지 말며 오히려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들로서 하나님께 드리고 너희 지체들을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 지체들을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내주지 말래요. 하나님께 드리래요. 그런데 이 내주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다 하는 이 단어가 영어 성경에서 보면 일드라는 단어로 돼 있어요. 항복하다라는 뜻이에요. 전쟁할 때는 항복하다. 그리고 교통신호에서는 양보하다. 그리고 또 어떤 물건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다. 땅이 어떤 열매를 내어주다 할 때도 일드를 써요. 그리스도인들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로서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항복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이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항복이라는 단어가 절대적인 창조주에게 향할 때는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이 돼요. 그리고 창조주가 만든 법칙에 사용될 때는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 건물에서 빨리 일 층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창문 밖으로 뛰어내리면 중력의 법칙으로 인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법칙에 내가 항복하면서 살아갈 때 나는 복된 삶을 살아요. 그리고 안전한 삶을 살고 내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법칙에 항복하지 않으면, 내 의지대로 살려고 하면 계속해서 나 혼자 내가 내 고통을 거둬들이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내가 항복을 한다고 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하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항복한다 그러면 내 머릿속에서는 내 것을 잃어버리고 내 것을 내가 헌신하고 내 것을 손해 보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어린 자녀가 자기 맘대로 살겠다고 해요. 그런데 그 자녀가 심지어 게임까지 중독이 됐어요. 그럼 그 자녀가 잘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자녀를 정말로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지혜롭고 그리고 능력 있는 아버지가 있어요. 어느 날 이 자녀가 자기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그 아버지의 뜻대로 이제 내가 모든 것 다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말한 대로 내가 살아가요. 그러면 그 자녀의 삶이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복된 것을 자기가 누리는 선택을 한 것이 항복이에요. 그 어린 자녀가 아빠의 사랑을 알고 아빠의 능력을 알고 아빠의 지혜를 알고서 이제 아빠 말대로 다 할게 아빠 하면서 갔어요. 그러면 보통의 어른들이 그 자녀를 보았을 때 뭐라고 말해요? 칭찬을 하죠. 그 아이에게 아, 너 손해보는 짓을 왜 했니? 왜 아빠한테 그렇게 했어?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은 없죠. 함께 게임을 하고 같이 중독됐던 그 아들의 친구들은 그 아들을 보고 뭐라고 말할까요? 너 왜 바보같이 아빠 말 들어? 우리처럼 이렇게 게임도 못하고 밤새도록 이렇게 해도 뭐라고 안 하잖아? 비웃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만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항복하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의 향기를 품으며 그들에게 마주대할 수 있어요.